위탁택배원이 머슴이냐? 특고노동자도 노동자다. 계약서 위반, 단협 위반 규탄한다.
완강하게 저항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다름 아닌 동천하 우체국이 우체국본부의 상징이고 구심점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싸움을 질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길 때까지 싸울 것이기 때문입니다. 맞습니까? 네! 동지 여러분, 우리는 2월 첫째 주가 되면, 2월 초순이 되면 합법적인 쟁의권을 받게 됩니다. 합법적인
우리가 왜 새벽부터 나와서 밤 늦게까지 추우면 추운 대로, 비 오면 비 맞고 눈 오면 눈 맞고 왜 일을 합니까? 바로 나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바로 사랑하는 아내, 사랑하는 내 자식, 사랑하는 우리 가족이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입니다. 또 우리 택배 노동자들은 물량 자체가 우리의 월급이요 우리 집의 행복을 주는 도구인 것입니다. 그러나 동천하 우체국, 아니 우정사업본부에선 벌써부터 소형 택배를 코드를 바꿔서 집배 쪽으로 돌리고, 그리고 신규 아파트를 더 이상은 못 주겠다고 하고 있습니다. 우리 동천하 우체국은 우체국과 우리 지회 간에 기본 합의서란 게 있습니다. 구두와 이면 합의, 양가의 합의를 갖고 있습니다. 이 합의서에는 우리 서로의 물량, 우리 위탁이 물량이 기준 물량에 못 미치면 신규 아파트를 우리 위탁에게 할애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얼마 전 동천하 우체국에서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. 우리가 물량이 없으면 본인들이 건설단지 모르겠지만 집을 줘서라도 우리한테 주겠다. 이렇게 말한 게 아직 귓속에 박혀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와서 신규 아파트 물량이 없어서 우리한테 달라 했더니 니네들 굶어 죽어도 못 주겠다. 굶어 죽든지 말든지 맘대로 해라. 이런 식으로 나와서 저희가 딱 한 번 지난주에 집회를 했습니다.